오늘 저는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이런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성경은 복이란 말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모든 복을 누리며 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에덴 동산을 관리자로 세운 아담과 하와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여 주시되 선악을 분별하는 선악과는 손대거나 먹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모든 복을 잃어먹게 되었습니다. 또 모든 축복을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인의 후손으로 이 땅에 보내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기로 약속하셨습니다. 누구든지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영생의 복을 받게 하셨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게 하셨습니다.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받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된 복들을 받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데 무조건 아무에게나 복을 주시지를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보시고 복을 베푸시는 것입니까? 그 첫 번째가 내 자녀인가 아닌가를 보시고 복을 주십니다. 닭주인이 닭 먹이를 줄 때 내 닭에만 먹이를 주는 것입니다. 이웃집 닭이 와서 이렇게 먹이를 주워 먹으려고 하면 휘, 휘 그리고 쫓아버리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14절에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왜 반드시 준다고 하신 것입니까? 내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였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는 전혀 없는 것입니다. 잘나서도 아니요, 착하기 때문도 아니요, 복을 만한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된 백성이기 때문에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반드시 번성케 하는 이유는 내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12장 2절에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복을 받을 만한 착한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복을 준다고 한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12장 10절 이하와 창세기 20장에 가보게 되어지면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자기 목숨에 위협을 당할까봐 거짓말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연약한 아브라함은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거짓말하는 그에게 책망과 저주보다는 오히려 복을 주시고 바로 왕과 아비멜렉 왕을 꾸짖어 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잘못과 실수는 아브라함에게 있었습니다만 하나님인 아브라함 편에 서셨습니다. 다윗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은 내 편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하신 말씀처럼 늘 하나님 편에 서 계셨습니다. 로마서 9장 13절에 보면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신과 같으니라. 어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야곱은 하나님의 선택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태어나자마자 가는 길이 달랐습니다. 그들의 신분이 달랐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한 사람은 하나님께 속하이지 않은 것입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의 기업을 물은 자였고 한 사람은 땅의 것을 받고 살아갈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야곱은 복을 받았고 에서는 있는 복까지 다 빼앗겨서 그의 동생에게 다 넘겨준 바 된 것입니다. 그들의 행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행위가 있기 전에 벌써 복을 받을 자로 하나님이 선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적인 면으로 본다면 야곱이 에서보다 나을 것이 별로 없습니다. 오히려 나쁜 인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선택하기 때문에 야곱을 사랑했고 에서는 미워하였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 전에 먼저 내 자녀인가 내 자녀가 아닌가를 살펴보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이 복받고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으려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줘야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확신하셔야 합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셔서 이 땅을 권세 있게 살아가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나는 하나님께로부터 선택받았다는 선민의식이 확실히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성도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을 수 있는 첫 번째의 조건이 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나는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정말 아무것도 되지 않습니다. 창세기 12장 3절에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사야서 42장 8절로 10절에서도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은 당신의 선택된 백성들을 이렇게까지 도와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를 도와주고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41장 14절에서도 버러지 같은 너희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자 하시는데 못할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못 이룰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복받지 못할 이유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데 두려워할 것이 뭐가 있으십니까? 이 세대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이 어려운 때가 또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는 이처럼 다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또 앞으로 큰 복을 받을 사람들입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큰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실 때 믿음이 있는가 보시고 복을 내려 주십니다. 선택된 것이고 믿음이 있는 것하고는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복을 주신다 하신 약속이 약 32,500가지가 있습니다. 그 모든 약속이 믿음이 있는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말씀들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모든 축복들은 믿음으로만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보물이 있으면 무엇하겠습니까? 그 보물이 그림 속에 있는 것이라면 아무 소용이 없지요. 믿음이 없으면 문서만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성경은 문서와도 같습니다. 틀림없는 약속들이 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수많은 문서상으로, 즉 언약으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문서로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활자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아브라함 때부터 약 400여 년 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미 주어진 것입니다. 약속, 즉 문서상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현실화가 되기까지는 400년이 걸린 것입니다. 와, 이렇게 오랜 시간 지나가서 약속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믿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믿음만 있었다면 곧바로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들을 치유하실 때 무엇을 보시는 것입니까? 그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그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시고, 어머니의 믿음을 보시고 아들도 살려주시고, 누이들의 믿음을 보시고 죽은 동생도 살려주시고, 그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고쳐주시는 것입니다.
무엇을 하든지 다 믿음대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이렇게 주님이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믿음인 것입니다. 그 찬양도 이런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구주 예수 의지함이 심히 기쁜 일이세. 허락하심 받았으니 의심 아주 없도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예수 예수 귀한 예수 믿음 더욱 주소서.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11장 8절에서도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라고 기록합니다. 아브라함이 갈 바를 몰랐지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는 자기 고향 땅을 떠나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땅으로 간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었지만 자식이 생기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자의 하나님으로 아브라함이 믿었습니다. 그대로 나중에 하나님이 약속을 이뤄주신 것입니다. 이미 늙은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었지만 그에게 약속대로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로마서 4장 17절 보게 되어지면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로마서 4장 22절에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믿었다는 말입니다. 믿었다는 말이 중요합니다. 지켰다는 말이 아닙니다. 무엇을 했다가가 아닙니다. 어떻게 살았다가 아닙니다. 어떻게 믿었느냐가 제일로 중요한 것입니다. 어떻게 믿었느냐? 예수께서 우리에게 전한 복음을 믿으라는 말 아닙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니, 사람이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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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을 얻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구원에 이르느니라. 사도행전 10장 31절에도 이르되 주 예수를 믿어라. 그래야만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그렇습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믿으면 된다. 믿으면 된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구약 성경에 어떻게 믿었느냐는 이야기입니다.
신약성경은 어떻게 믿으면 된다는 내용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믿음으로 의롭다고 인정을 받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여러분과 저의 믿음입니다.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기적도 행해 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까지 교회를 섬기고 이끌어오면서 그냥 저는 믿음으로 항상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운행하시면 아멘하고, 또 하나님의 아무런 역사를 하실 때 그냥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예배만 드리고 있는 거예요. 무슨 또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을 일으키시겠지요. 또 주님이 하시면 또 아멘하고 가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하시든지 말씀하시든지 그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23장 19절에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하시고, 즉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믿으라고, 또 나에게 맡겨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과 저에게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무엇을 달라고 실은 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을 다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미 우리가 다 주셨는데 자꾸만 달라고 하면 그것은 불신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냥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맡겨주신 것입니다. 물질도 건강도 성공도 좋은 사람도 우리의 배필도 미래와 장래도 이적도 기사도 다 허락하셨습니다. 다만 그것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선포하는 기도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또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교육도 시켰고 말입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을 한번 볼까요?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대로 되리라. 한번 따라해 보세요. 그대로 되리라. 마가복음 9장 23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빌립보서 4장 13절에서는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호수아 1장 3절에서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너에게 주리니. 창세기 13장 14절에 너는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모두 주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에게 주기로 약속한 모든 축복들과 모든 약속들을 믿음으로 받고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때는 얼마나 선하게 사용할 수 있는가를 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실 때는 말이에요, 이것을 선하게 사용할 것인가, 그리고 사용하지 않을까를 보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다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 주신 목적은 선하게 모든 것을 사용하라고 말이죠. 우리 인간 입장에서는 복을 받는 것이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투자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투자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을 위하여 다시 투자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투자하되 이렇게 소극적으로 조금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많이 투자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많이 맡겨주셨으니, 많이 투자해 주셨으니 말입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만을 위해서 복을 주시기보다는 하나님의 뜻과 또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요셉이 국무총리가 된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가족들과 많은 사람들을 그 시대에 살려내기 위한 것입니다. 다윗을 세우신 것은 주의 나라 통일왕국을 세우기 위함 아니었습니까? 솔로몬 왕에게 지혜를 주신 것은 하나님의 그 크고 놀라신 영광스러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주신 것입니다. 모세를 건져주신 것도 살려주신 것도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신 것 아닙니까? 여러분과 저를 불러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 것은 하나님의 선한 일을 위해서, 복음적인 삶을 위해서 우리를 세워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거나 착각해서는 아니 됩니다. 바울이 고백한 바 그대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오늘 우리를 이렇게 세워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 전에 먼저 이것을 시험해 보십니다. 과연 나 하나님을 위하여 얼만큼 이 사람이 쓰임받을 것인가, 얼마만큼 존귀하게 쓰임받을 것인가를 다 시험해 보시고 체킹해 보시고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얼마나 나에게 다시 투자할 것인가를 찾아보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축복하시기 전에 그에게 허락하신 아들 이삭을 요구하셨습니다. 그냥 고민도 많이 했고 기도도 많이 했지만 아멘, Yes. 그리고 그가 하나님께 드리잖아요. 그것이 하나님이 그를 시험할 때 통과했던 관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투자할 줄 모르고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갈 그 사람에게 하나님이 크게 축복해주고 투자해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슬퍼하시고 후회하는 경우가 이러한 경우입니다. 주신 것은 많은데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후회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기 이전에 하나님께 소원이 있어야 됩니다. 아니, 소원보다는 서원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낫겠습니다. 창세기 28장 20절로 22절을 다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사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그가 하나님을 위한 제단을 쌓고 그리고 성전을 짓겠다라고 서원한 것입니다. 그의 야곱의 삶은 거부가 돼서 돌아오잖아요. 아내와 자녀들, 노비, 엄청난 재산을 끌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게 서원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제단을 짓겠다고 했습니다. 사무엘상 1장 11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나님이 서원 기도를 좋아하시는 것입니다. 서원 기도를 기뻐하셨고 하나님이 그 서원 기도를 들으시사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목동 출신이었던 다윗을 하나님은 복을 받은 후에 그 은혜를 늘 감사하지 않습니까? 한나라는 여인도 그 은혜를 받고 선물을 받고 그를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로 등극시키고 그를 세워드리고 그가 그에게 투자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관심사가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살 것인가, 이것이 관심사입니다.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한 주 관심사 말입니다.
신앙의 선진들이 받은 은혜와 축복은 내 시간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내 감사의 시를 썼습니다. 성전을 건축해 봉헌해 드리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시대의 구원의 역사와 그 후대 사람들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드리기 위하여 보물을 준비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투자한 그 이상으로 하나님이 앞에 다시 재투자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새 아들 다윗을 통하여 통일 왕국을 이룬 것은 엄청난 은혜요 복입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했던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시기 전에 얼마나 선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인가를 미리 살펴보시고 복을 주는 것입니다. 선한 일에 집중하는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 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을 바라보시고 하나님은 한량없는 은혜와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큰 은혜와 큰 복을 받기를 원하시지요? 이 마음은 우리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의 백성이요 선택된 백성이라는 선민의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약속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신 복을 선하게 사용할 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이 큰 복이 오늘 여러분 당대와 여러분 아들, 딸 후손과 그리고 큰 백성들의 때를 이루는 은혜가 여러분 후손들에게 있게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